여기서 맛이 가는 거거든.
음.
아, 이래서 이재명 대통령 안 시키려고 그랬구나. 한국증권거래소를 방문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자, 이거 어제 영상인데 함께 보실게요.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야, 이게 너무 격이 없잖아.
네.
이게 증권거래소의 과장급 실무 책임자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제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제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라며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주면 되겠니?
음.
상법은 개정할게. 그리고 정말 공정위에서도 장난 못 치게 할게.
음.
한국에서 주식 장난하면 진짜
One strike out.
음.
<laughs> 네.
원스트라이크 아웃 패가 망신하게
네.
패가망신.
해줄게.
네.
외국에서 엄청난 시그널을 받아들여서 계속 외인들이 지금 사자로 몰리고 있는데, 자, 디테일하게 그러면 이 실무 책임자들한테 어떻게 해줄까?
네.
그 세션을 가졌어요. 자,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거래 정지 권한은 가지고 있잖아요.
예, 이제 저희가 거래정지 권한을 가지고는 있는데 이 불공정 거래 혐의가 확실하다면은 저희가 권한 같은 걸 좀 확대를 해서 네.
아니, 그러니까 어떤 권한을. 제가 예를 들어볼까요?
예.
확대해줄게.
개별 계좌의 거래 인출을 금지시킬 권한을 달라.
엄청 적극적인.
첫 번째 발의자라 쉽지 않고 많이 떨리셨을 텐데 연이어 질문을 또 포화를 해주셔서 저희 박수원 과장이 거의 멘탈이 나간 것 같.
음.
멘탈이 나간 것 같다. 그럼 또 이재명이 또 하는 후속 조치가 있습니다. 보세요. 멘탈이 나간 것 같다. 너무나 그 똑똑한 대통령 만나서 애들이 지금 당황했어.
네.
응? 자,
저희 박수원 과장이 거의 멘탈이 나간 것 같습니다. 또 예, 격려 박수가
네, 격려의 박수 한번.
아, 요런 거.
필요합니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네.
어? 진짜 형 같잖아. 에? 형이라고 생각해. 난 요거 깜짝 놀랐어, 나도. 자.
네, 편하게 하세요.
너무 떨리는.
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laughs> 진짜 형같이 얘기하죠.
네.
어? 장난꾸러기처럼. 자, 이게 영상이요. 지금 가장 많이 유통되는 게 요새 MBC 영상이다 보니까, 자, 지금 뭐 그냥 정말 재미없는 내용이지.
패턴을 보고 분석하는 거잖아요.
관심 없는 사람들한테는.
네.
그쵸.
증권시장 가서 과장들이랑 얘기해서. 근데 조회수가 무려 210만이 넘어요.
음.
커뮤니티마다 이거 좀 더 짧게 축약한 거 있거든?
음.
그것도 다 100만 대야. 지금 사람들이 보는 거는 주식시장이 아, 이게 투명해지는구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바로 문제 해결하는구나.
음.
그리고 대통령이 식견이 어마어마하구나. 그래서 커뮤니티마다 엄청나게 영상이 돌아다니는데, 자, 이거 좀 빠른 속도로 한번 좀 리딩 부탁드릴까요?
네, 네티즌들이 이래서 헤쳐먹는 놈들이 못하게 괴롭히고 이재명 못하게 괴롭히고 이상한 프레임 씌운 거구나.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한 명이 5,200만 명을 행복하게 할 수도 불행하게 할 수도 있구나. 아, 이런 토론 참 좋다. 맨날 술 마시는 대통령 보다가 이런 대통령 보니 품격이 다르네.
기자들은 보고 배워라.
음.
질문 수준이 높으니까 답변도 훌륭하잖아.
네.
재명이 형 너무 좋다. 젠장 너무 좋아서 기절하겠다. 벌써 임기가 8일이나 지났 젠장.
<laughs>
<laughs> 윤정권일 때 TV 보며 내가 그랬다. 쌍시옷 비읍. 내가 해도 저것들보단 잘하겠다.
네.
<laughs> 요즘은 TV 볼 때마다 내가 이런다.
근데
나란 일은 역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저 과장급들 다 각 분야 실무자고 전문가인데 재명이 형이 다 알아듣고 분석하네.
음.
와, 지금 이게 이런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넘쳐나요. 근데 대부분 이게 남초 갤러리에 이런 게 많아요.
네. 음. 네.
일찍남들이 상당 부분이에요.
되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네요.
설득하고 있는.
엄청나게 지금 설득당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가운데 우리 김지영 변호사, 김지영 아나운서 환영하는 분들이 이렇게 슈퍼챗을 계속 올려주고 계십니다. 각자 도생님, 김지영 아나운서, 떠 아나?
네. 떠돌이 아나운서.
아, 프리랜서.
프리랜서 아나운서. <laughs>
<laughs>
떠하나님께서 목요일 고발뉴스 고정 출연하신다고 해서 응원 오셨다고. 우리 떠하나님 잘 부탁드립니다.
와.
저희가 잘 부탁드립니다. 팬덤이 강하네. 아이폰님은 이상호 기자님, 떠하나 김지영 아나운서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네.
야, 안 되겠다.
와.
이 떠하나님이랑 매일 해야 돼, 매일.
펜을 몰고 다니시는데요?
<laughs>
저녁에도 하고 낮에도 하고 막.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 보니까 아, 요거는 내가 봤을 때 댓글 부대다. 떠하나 댓글 부대.
아, 댓글 부대.
푸른범님은 박지희 씨보다 김지영이 훨 낫네. 요거는 내가 봤을 때 뭐 친척 어른
<laughs>
아니요, 저
아니세요?
진짜 남동생?
처음 뵙는 닉네임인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처음 보는 거라고 해야겠죠.
<laughs>
<laughs> 너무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네요. 자, 한국거래소 조금 더 보실까요? 네? 지금 보면은 부랴부랴 이 KTV에서 요새 KTV가 열일하고 있는데 풀 영상 올려서 46분.
인공지능 전문이죠.
네?
음.
자, 저희가 46분 동안, 자, 그럼 지금부터 KTV가 올린 내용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일부.
48분 동안 우리 뭐 할까?
<laughs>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핵심만 추려서
안 된다. 네.
네.
MBC 버전이 있습니다. 이걸로 세 군데만 보여드릴게요. 세 군데. 네?
네, 좋습니다.
스피디하게 10분 12초 먼저.
네네.
10분 12초.
다 보고 싶은데, 예, 재밌는 부분만 보겠습니다. 엑기스.
요즘 영상 보는 재미가 있죠.
네.
네.
10분 12초 여기서부터.
몇 년째 계속 하고 있는데 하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법 규제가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오늘 그 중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정보 공개 시점 관련된 문제입니다.
아, 네.
정보 공개 시점 전에 매매를 했냐 후에 매매를 했냐에 따라 내부자의 미공개 중요 정보 이용 여부가 달라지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 관련해서 자본시장법 시행령에서 그 기준을 마련해 두고 있는데 그 기준을 보면 뭐 공시, 일간신문, 지상파 방송, 연합뉴스 보도 이렇게 좀 명시가 되어 있는데 인터넷 매체가 아직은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근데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나 SNS, 어떤 온라인 뉴스를 이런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 관련 법망이 좀 더 정비가 된다면 좀 더 저희가 촘촘하고 정확한 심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분 30초 동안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딱 한마디로 요약해가지고 이 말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재명 대통령이. 거기서 이찍남들이 자지러지는 거예요.
감탄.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대책을 만들어내는데 왜 이렇게 자기 윗사람들이 질문했는데 그래서 무슨 말이야? 보통 이러잖아. 좀 쉽게 얘기해봐.
그쵸.
그럼 아 그게 요런 말입니다. 그러면 아 그래? 그건 니네가 알아서 해. 보통 그러잖아. 완전 달라. 그랬더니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이런 거지.
보여주시죠.
아, 정보 공개 시점의 기준이 되는 매체를 현실에 맞춰야 되겠다.
네, 맞습니다.
그거 뭐 너무 당연한 얘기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안 되고 있다, 그 말이죠.
대통령님께서 해주시면 좀 발전되면.
네. <laughs> 바로 처리하도록 하시죠. 네. <laughs>
시행령으로 바로 처리 그냥 현장에서 끝난 거예요.
네.
이런 의사결정의 민첩성과 이게 핵심을 찌르는 간파하는 이런 그 지도자의 능력, 여기서 맛이 가는 거거든.
이해하고 있기.
아, 이래서 이재명 대통령 안 시키려고 그랬구나.
좀 관심이 있고 이미 배경 지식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사실은.
야.
그쵸, 그쵸.
네.
자, 12분 44초 가면 이런 게 계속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증권을 몰라도 이 말하는 것만 봐도 재밌어. 괜히 사이다야.
그런데 이 NSDS 적출에서 최종 제재
자, NSDS 적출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네.
이거 무슨 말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네.
자, 근데 알아, 이재명은.
결정까지 조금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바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 제도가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발견할 수 있는 절차적 비효율성들을 미리 점검을 해서 좀 개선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의 개인 투자자들 불만사항 1, 2번이 공매도 문제죠. 근데 보니까 하도 이 공매도 문제가 많다 보니까 아예 폐지하자 이런 얘기인데 폐지할 수는 없고 어차피 이것도 전 세계에서 다 하고 있는 제도고 우리가 얘기한 대로 뭐 MSCI 가입하려면
뭐 이상한 얘기 막 나오죠.
네.
이걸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또 필요한 제도이기도 하죠. 이걸 악용하니까 문제죠. 개인 투자자에 비해서 기관 투자자들은 뭐 기간이나 규모나 담보나 이런 데서
이게 지금 사실은 1,000만이 넘는 투자자들의 애환, 가려운 걸 좀 긁어주고 있는 겁니다. 한 군데만 더 볼게요. 15분 44초.
네.
15분 44초입니다.
는 고의 실수나 아니면 불법인 줄 모르고 관행에 의해서 한 번 그런 거는 좀 모르겠는데 알면서 고의로 한 거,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그 업무를 아예 못하게 하는 걸 원칙으로 영업정지, 기본적으로 영업정지시키고 반복하거나 규모가 크거나 하면 아예 퇴출을 시켜버리는 걸로. 말이 됩니까 이게? 이게 수없이 많은 개인 투자자들 눈물 콧물 빼가지고 그거 먹어보겠다고 그런 법이 정한 명확한 불법을 저지르는 그런 기관들은 그 대한민국에서 사업하면 안 돼요.